할렐루야. 8월 10일 만나 기도회 묵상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우리 삶은 매일매일 하루하루 주어지는 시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하루가 지나가면 과거가 되고 그 하루가 다가오면 미래가 되죠. 과거와 미래 가운데 이 오늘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루를 우리가 시작하고 또 마무리하고 또 내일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 이 삶이 크로노스의 삶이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크로노스의 하루하루 지나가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카이로스, 이 하루 가운데 가치가 있고 어떤 삶을 삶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생에 어떤 가치를 남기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치를 남길 수 있느냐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60이 다 돼가는 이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지나간 과거를 보면 어린 시절, 또 청소년 시절, 또 청년 시절, 그리고 가정을 이루는 이제 이 장년 시절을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아, 정말 세월이 빨리 지나갔다. 앞으로 또 얼마나 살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그럴 때마다 늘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없는 내일, 또 오늘이 없는 지나간 시간, 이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과거에 얽매이는 분들이 많아요. 지나간 시간, 그 과거에 좋았던 일들, 또 지나간 과거 때 너무 힘들었던 일들, 이런 거에 얽매이다 보면 발전이 없어요. 또 미래에 대해서 소망을 갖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미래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가 희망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과거와 오늘과 또 내일, 이것은 굉장히 우리 삶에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을 하지요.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고 살려고 합니까? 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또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야 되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우리가 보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즐겁게 살려고 애를 씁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냥 즐겁게 또 감사하면서 살려고 합니다. 이왕이면 웃으면서 살려고 합니다. 저는 늘 유머를 읽어요. 말씀도 읽지만 유머도 읽습니다. 늘 사람을 만나면 즐겁게 할 수 있는, 또 즐거운 대화를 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이 즐거워해요. 또 매일매일 또 우리 삶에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살죠. 하나님과의 영적인 호흡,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그런 기쁨의 삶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오늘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기쁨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삶이라고 오늘 야고보 기자는 말을 했는데, 여러분 정말 인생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감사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우리 삶에 그런 좋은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코 하나님 앞에 가치가 없는 삶이 아니에요. 사랑을 실천을 하고 늘 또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감사함으로 정말 이 하루를 소중히 여기면서 또 건강하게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많은 우리 삶의 아버지 시작과 끝, 어제와 내일, 그 가운데 오늘 이 시간을 우리가 소중히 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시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뜻하시는 이 하루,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남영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나아가서 우리 교회를 또 아버지 섬겼던 많은 사람들, 아버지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살아가는데 하나님 희망을 더하여 주시고 과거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대로 이 하루도 하나님 열매 맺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